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미래나노텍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하지만 처음부터 강력한 상승을 한 종목이 쉽게 죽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이날 추천을 드렸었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엄청난 수익이 났죠. 네, 십칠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을 했는데요. 네, 멤버십 회원님들이 좀 짭짤하게 드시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어, 이 종목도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십사 퍼센트 상승했죠. 그러고 나서 십일선까지 빠지죠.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드리잖아. 이런 데서 타점을 잡으면 어떻게 돼? 죄다 물린다 그랬잖아. 그죠? 그러니까 십일선과 이십일선을 공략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삼일선, 오일선 이런 데는, 어, 고수들의 영역이니까 제가, 그죠? 이 초보자분들이 십일선과 이십일선에서 총 두 번 정도 분할 매수할 마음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좋은 상승이 나왔고, 어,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또 이렇게 음봉으로 빠지면은 이런 데서 또 한번 공략을 하는 거예요. 또 십일선과 이십일선 이렇게 총 두 번 정도 분할 매수 들어간다라는 마음으로, 어, 들어갔다가 만약에 여기서 또 한번 어, 이렇게 분할 매수 했는데 바로 반등이 나온다. 그럼 또 수익 실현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지금, 어, 이렇게 상, 상승을 했는데 중간 고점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빠지다가 다시 한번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네, 테라사이언스 이 종목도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중간 고점 이렇게 한번 나왔죠? 그리고 또 저점 또 올라가죠. 저점, 첫 번째 저점, 두 번째 저점. 그럼 여기서 얘가 돌파를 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지금 너무 밑이잖아. 저점은 올라갔지만은 여기가 높질 않다고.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돼? 전고 돌파하면서 슈팅까지 연결이 될 수 있겠죠. 여기서는 살살 눈치를 좀 봐야 돼요. 한미반도체 요것도 이십구 퍼센트 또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승했고, 이렇게 상승했다가 첫 번째 저점을 만들고 이렇게 저점 안 빠지잖아. 그죠? 중간 고점 나왔지. 또 저점 만들었다가 안 빠져. 그럼 다시 한번 올라갈 때 또 전고 돌파 슈팅으로 연결될 수 있다. 네, 에이치피에스피 요것도 보시면은 십구 퍼센트 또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죠. 어, 이렇게 상승하고 다시 한번 조정을 보였다가 이제 여기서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 고점을 만들고 저 첫 번째 저점 만들고 또 중간 고점 나왔죠. 또 그 다음에 음봉으로 안 빠져. 잘 버텨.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유턴으로 돈다. 그러면 또 전고 돌파 슈팅으로 연결될 수 있다. 진성이엔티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지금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여기에 다 나오잖아. 그죠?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음봉으로 빠지잖아. 그죠? 그럼 뭐라 했어? 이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삼 일선과 오 일선을 공략한다 그랬죠? 그 다음 초보자분들은 십일 선을 공략하는 거야. 이렇게 십일 선을 공략하면 어떻게 이렇게 보자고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뭐 여기서는 살짝 좀 공간이 떠 있기는 한데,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성향의 차이다. 이 십일 선까지 완벽하게 왔을 때 매수하는 사람이 있고, 또 살짝 내려왔을 때 하는 사람이 있고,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어요. 뭐 어디다 기준을 맞춘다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일단 요런 데서 맥점을 잡았다 그러면은 그죠? 요렇게 바로바로 수익 나잖아. 여기서도 이날도 났고 이날도 났고 이날도 났잖아. 그럼 쭉 한 삼, 사 퍼센트 먹고 나오면 돼. 너무 크게 먹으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또 저점을 잡고 상승하자. 전고 돌파했죠? 그러면 또 음봉으로 또 빠져. 그러면 여기서 저점이 여기보단 높아야겠죠. 여기보단 높은 데서 저점을 형성하고 다시 유턴으로 돌린다. 그러면 또 전고 돌파하면서 치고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 네오셈. 요것도 보시면은 이십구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지금 빠지죠. 그럼 요 십일 선에서 내가 만약에 십일 선에서 한번 분할 매수 했어. 그러면 또 이십일 선에서 또 한번 분할 매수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바로 수익 실현하면 되는 거고. 근데 또 이렇게 성공만 하는 건 아니에요. 이 시-, 실패하는 경우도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떨어지는 애들도 있어. 반등 안 주고 계속 떨어지는 애들이 있다고. 그거는 이십일 선을 이제 너무 크게 이탈해버리면 손절을 해야 된다고. 딥노이드 이십구 퍼센트 또 십삼 퍼센트 상승했죠. 그럼 이것도 보자고요. 이렇게 상승했다가 저 바로 떨어지잖아. 근데 요런 거 이제 고수들은 이런 데를 공략한다고. 여기 첫 번째 조정, 그죠? 상한가 때리고 첫 번째 조정에서 요런 데를 공략한다고 고수들은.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실전에서 좀 어려워요. 이게 쉽지가 않아. 그래서 요런 데서 이제 포기하는 거지. 이런 데는 그냥 포기하는 거야. 그래 고수들이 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초보자분들 여기서 공략하면 된다고. 십일 선하고 이십일 선 요런 데서 공략을 해가지고 반등이 딱 나오면 어, 바로 십육 퍼센트 상승했잖아. 그 이게 다 지나간 차트니까 우리가 이렇게 아, 이게 좀 이런 데서 매수하면 수익이 잘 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실전에서는 어려워요. 왜 차트도 차트지만은 재료를 잘 보고 골라야 된다고. 이 반등이, 반등 나오는 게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수두룩해. 그래서 힘들다. 그래서 그래서 보면은 이제 상승을 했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또 음봉으로 빠진다. 그러면 여기, 여기보다 저점이 높은 데서 형성이 돼. 그러면 다시 유턴으로 돌리면 중간 고점 돌파하면 빠르게 상승해요. 그럼 전고 돌파 슈팅으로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네, 아이에스씨 요것도 보세요. 이렇게 상승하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십일선까지 빠질 때까지 기다려. 그죠? 그럼 여기서 바로 이런 데서, 그죠? 공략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는 이제 너무 크게 먹으려고 하면 안 돼. 삼, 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났다 하면 챙겨야지. 여기서 지금 보면은 전고 돌파했고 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음봉으로 빠질 때 여기보다 높아야 돼. 그죠? 여기보다 높은 데서 형성이 된다. 지지라인이 만들어져. 그리고 다시 유턴으로 돌린다. 그러면 또 전고 돌파하면서 슈팅으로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